네, 안녕하세요. 그 건축학부 첨단건설기술연구실 정지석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학부연구원을 일 년 반을 마치고 이번에 졸업해서 대학원 일 차 건축학부로 진학하게 됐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 년 반 동안 학부 연구생을 하다가 석사 연계로 석사과정 일 년 마친 김현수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일단 여기 들어오기 전에 단순히 건설이나 건축뿐만 아니라 코딩 같은 거에 조금 관심이 있었고, 사전에 들어오기 전에 현수를 보면서 많이 알고 있었고, 그 계기를 통해서 처음에 학부 연구생부터 경험을 쌓기 시작해서 그대로 지금 대학원까지 진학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저는 대학원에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근데 이게 원래는 복수 전공을 되게 많이 했어요. 컴퓨터공학이랑 응용통계학이랑 경영학과를 하면서 실질적으로 이제 세 개, 세 개의 학부를 추가로 신청을 해놨는데 뭘 들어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연구실 들어가서 산업 쪽이나 아니면은 학계 쪽에서 어떤 게 필요한지 알아보려고 연구실에 들어왔다가 친구 따라 들어왔어요. 좀 배워보고자 하고 들어왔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연구하는 내용이 한 학기 학부에서 배운 것보다 한 달 동안 여기 연구실에서 하는 게 많더라고요. 확실히 도움이 된다는 걸 느껴서 지금까지 남아있고 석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모든 학생이 학부 연구생을 거쳐서 지금 연구실 생활을 하게 된, 사실 추천하는 바입니다. 그 대학원을 애초에 올 생각이 있는 친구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자기가 하고자 하는 연구실에서 적어도 뭘 하는지 그거에 대한 준비를 충분히 할 수 있는 기회이고, 그렇기 때문에 대학원을 올 생각이 있는 친구들도 그런 걸 위해서 오는 걸 추천하고, 없는 친구들이라도 남들이 노는 시간에 좀 더 많은 걸 시도해봄으로써 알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학부 연구생 하는 걸 추천해주고 싶어요.
학부 연구생을 하게 되면은 노력한 것만으로는 안 되고 목표가 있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를 알고, 그러면은 본인이 학부 때 뭘 해야 되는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상상을 해볼 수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더 좋았던 것 같고, 굳이 대학원을 진학하지 않더라도 학부 연구생을 하면서 계획을 세워두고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게 본인 학부 생활에도 도움이 되고 이후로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여기에 대해서는 추천합니다.
저는 그냥 삼 점 후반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이게 아무래도 지알에스 장학금 혜택을 받으려면 삼 점 오를 넘어야 해서 이 정도 성적은 유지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 점 영이고요.
딱!
사 점 영 약간 넘었는데, 어차피 근데 대학원 진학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좋은 대학원을 간다면 학점이 중요할 수도 있는데, 중앙대학교 대학원이라고 하면은 평점이 삼 점 오 그 정도만 넘으면 지하철에서 장학금이란 걸 받을 수 있어요. 삼 점 오가 안 넘으면 좀 노력해볼 필요가 있고, 그렇지 않으면 별로 상관없을 것 같아요.
사실 저희 연구실 같은 경우는 지금 학부생이 학부 연구생을 하고 이후에 대학원을 진학하기 때문에 다른 과에서 들어온 사례가 없긴 해요. 근데 자기가 하고자 하는 무언가 있다고 하면 사실 저희가 다루는 게 지금 순수 건축보다는 소프트웨어 엔지-, 엔지니어링이 지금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컴퓨터과학 쪽 친구들이 와도 못할 건 없는 그런 연구실이고, 지금 저희가 연구하는 것만 봐도 컴퓨터 엔지니어링 지식 또 많아야 되고 토목 쪽 지식도 많아야 오히려 연구를 하면 그쪽 연구가 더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서 차후에 대학원 가서 전공을 선택할 때 굳이 건축공학이 아니라 다른 전공을 선택해도 충분히 모든 방향의 길이 열려있는 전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일단 좀 현실적인 걸 알려드리자면은 본인 전공이랑 같은 전공을 선택하면은 학부 때 강의를 추가로 듣는 건 필요 없는데 타 전공을 했다가 여기로 온다거나 아니면 뭐 건축공학에서 다른 전공으로 간다거나 할 때에는 그 해당 학부의 졸업 과목 몇 개를 이수를 해야 돼요. 석사 강의를 들으면서 동시에 학부 강의 몇 개를 선수 과목으로 들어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것만 있으면 되는데 제가 같이 수업 듣는 석사 학생들은 만약 경영에서 컴퓨터공학과로 교차 지원을 해서 왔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지식이 있는 상태라고 하면은 그 학부 수업을 듣지 않았더라도 수월하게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면은 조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대학원생 일상이랑 연구실 일상이랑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저희 같은 경우는 전날 어떤 걸 진행했는지 아침 아홉 시에 교수님한테 정리를 해서 논의를 드리고 그 뒤에는 특별한 일이 없으면 각자 진행하던 걸 마저 진행합니다. 저희 연구실은 코딩을 하든지 관련된 연구 논문을 찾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보통 하루를 보내고 가끔 뭐 데이터 획득을 위해서 공사 현장을 갔다 온다든지 데이터 후처리를 위해서 그 소프트웨어 회사를 다녀온다든지 그런 이벤트가 가끔 있는 정도. 일반 대학원생의 일상은 저도 알 수가 없네요.
옆에 그 일반 대학원생이 있는데 <laughs> 그 대학원생을 하게 되면은 학부 때랑은 좀 차이가 있는 게 학부 때는 학부 수업을 일단 같이 들어야 돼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대학원 생활을 몰두해야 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대학원생이 되면은 사실 모든 일상이 다 본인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잠들 때까지 계속 그 연구예요. 사실 계속 그것만 쳐다보기 때문에 일상생활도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laughs> 뭐 그렇게 되죠.
저희 밥 먹을 때 코딩 얘기해요.
자다가 코딩 생각나서 깨어나서 하기도 하고 <laughs> 그 수업 듣고 선배들이랑 같이 수업 조교 들어갔다가 그 이후로부터는 그냥 계속 조교하는데 사실 출석 부르고 애들 과제 받고 사실 이렇게 뭔가 배워야 할 건 없다는 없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럼 그게 그게 전부인가?
그 강의에 대한 이해는 있어야죠. 그 강의에 대해서 이제 애들한테 충분히 설명해 줄 수 있을 정도만 알고 있으면은 제가 조교를 하기 위한 교육을 듣는다거나 그런 건 없어요.
조교 들어가면 재밌는 건 있는 게 같은 과목이라도 매번 사람이 달라지기 때문에 매 수업마다 새롭더라고요. <laughs>
아, 그, 그건 좀 조심해야 돼요. 작년이랑 비교하면 안 돼요. <laughs> 수업하는 게 매년 달라지기 때문에 조금씩 교수님 말하는 것도. 그래서 이번 학기가 좀 힘들었던 게 작년 학기까지는 그래서 애들이 이렇게 질문을 할 때 보면은 몰라서 하는 질문인지 아니면 아는 걸 확인받기 위해서 하는 질문인지 그런 게 어느 정도 읽혔는데 온라인 때는 그냥 빨리 수업을 끝내고 싶어서 알겠다고 하고 나가는 건지 정말 이해를 해서 나가는 건지 알 수가 없으니까 그런 건 좀 조교하면서 그런 걸 많이 보죠. 학생들 얼굴을 보고 이해를 했는지 안 했는지 좀 알아챌 그건 필요했던 것 같아요.
현수랑 공통적으로 하는 게 한 가지 있고, 그다음 개인적으로 하는 게 지금 머신 러닝을 이용한 건설기업이 재무제표를 이용한 재무적 위기 예측을 하고 있고, 삼 차원 포인트 클라우드 데이터를 이용해서 건설 현장에 보면 가설 구조물 중에 안전장치로 비계라는 게 있어요. 비계가 제대로 설치돼 있는지, 비계를 역설계할 수 있는지 inspection의 목적으로 지금 연구를 하나 진행하고 있고, 현수랑 같이 진행하는 건 Structure Equation Modeling이라는 뭐 주제로 연구를 하고 있는데, 건설 분야에 빅데이터를 적용했을 때 이게 얼마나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그거를 설문조사를 해서 관계성을 분석하는 그런 연구를 지금 저는 하고 있습니다.
원래 그 지석이가 지금 하고 있는 연구 중에 교량 데이터를 딥러닝에 넣어서 자동으로 역설계하는, 원래는 그 건설 골조 현장에서 바닥, 기둥, 보 그런 구조 부재들을 자동으로 분류하는 연구였는데 그게 지금 하나가 진행 중에 있고, 그리고 그 뒷단계에서 그 딥러닝이라고 하는 것을 이용해서 컴퓨터에서 자동으로 분류하는 것, 그 연구 하나가 있고, 그 다음 과정에서 분류된 것을 삼 차원 형상 모델로 만들어내는 연구를 하고 있고요. 딥러닝 모델을 새로 만들어서 건물에서 발생하는 전력 사용량을 시간 단위로 예측하는 연구를 하고 있어요. 어차피 이 연구실에 대해서 어떤 연구를 하는지 알고 싶다고 하면은 또 다른 연구로 예전에 했었던 걸로 삼 차원 모델을 만드는데 사진만 가지고 삼 차원 모델을 만드는 방법도 있고요. 영상 내에서 사람을 인식하거나 관계를 안다거나 삼 차원 모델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물량 산출하거나 그런 연구들이 있었어요.
제가 다루고 있는 웬만한 거 현수가 이미 다루고 있던 게 있기 때문에 제가 정말 하다가 막히는 부분은 현수한테 물어보고 어디 가서 교육을 받는다 그런 거 같고, 웬만하면 저희는 다 독학으로 하고 있습니다.
원래 연구실 들어오고 했었던 목적이 코딩 배우러 온 거긴 한데 들어오기 전에 에이치티엠엘을 따로 독학을 했었어요. 이제 파이썬이나 매틀랩 같은 코드 하다가 C처럼 좀 어려운 언어들은 그 인터넷에 실제 산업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찾아가서 교육을 듣고 한 번 교육받는데 한 오만 원씩 내고 그렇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그걸 통해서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르는 것만 따로 모아서 돈 내고 현직자분한테 물어보는 게 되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강의를 듣는 건 사실 큰 의미가 없고요. 모르는 부분을 구글에서 찾습니다. 구글이 다 알려줍니다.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다루기 때문에 고사양의 컴퓨터를 지금 개인 피씨뿐만 아니라 여러 대 소유하고 있고요.
저희 드론 있어요, 드론.
아,
드론 되게 비싼 고가의 드론을 쓰고 있고 이 년 전에 썼었던 연구가 드론을 써서 진행했었습니다.
이 년 전에 쓰고 말지 않았나요?
되게 활용도가 높을 수 있어요. 다른 연구실 없으니까 저희 연구실에서 제공해 줄 수 있는 거고, 개인 공간이 있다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뭐 다른 연구실도 다 있을 수는 있겠지만 없는 연구실도 많아요. 교수님 지도만 받고 연구실에 공간이 없는 데도 되게 많아서 그런 거는 되게 좋다고 봅니다.
굳이 출근 시간이라고 정의를 한다면 저희는 아홉 시마다 교수님한테 전날 했던 걸 정리해서 얘기를 드리고, 저희가 막힌 부분이나 진행한 내용에 대해서 논의를 드리고, 교수님은 그거에 대해서 피드백을 또 해주세요. 그런 게 오전에 이루어지고 그 외에는 딱히 퇴근 시간이라고 안 정해져 있긴 한데 어쨌든 다른 연구실보다 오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제이공에 있는 시간 보면 다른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laughs> 현수도 할 말이 많죠, 여기에 대해서. <laughs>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의 대학원 진학을 위해 조용히 하겠습니다. <laughs>
애초에 대학원에 올 뜻이 있다면 교수님한테 말씀드리면 분명히 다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실 거고, 굳이 학부 연구생이 아니어도 어떤 걸 해보고 싶다, 경험 같은 걸 해보고 싶다 그러면 담당 교수님한테 여쭤보면 분명히 교수님들은 학자이시지만 교육자이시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다리를 다 놔주실 거고, 대학원생한테 조언을 듣는 것보다 실질적으로 해줄 수 있는 교수님들이기 때문에 교수님한테 그렇게 컨택을 하면 좋다고 생각을 하고, 학교에서 지원해주고 있는 걸로는 피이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대학원에 관심이 있으면 피이 프로그램을 졸업하기 전에 한 번씩 해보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년 반 동안 학부 연구생을 하고 들어왔는데 약간 생각이 달라요. 대학원에 와서 연구를 하려면은 사실 지치지 않아야 돼요. 근데 지치지 않으려면은 다른 데 미련을 두지 않게 가능한 다 해보고 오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본인이 해보고 싶었던 거. 저 같은 경우에는 복수 전공도 다 해보고 싶었고 교환학생도 가보고 싶었어요. 동아리도 다 들어가보고 싶었고 창업도 해보고 싶었는데 다 해보다가 결국엔 연구실이다 하고 들어왔는데 그럼에도 아쉬운 게 남아있어요. 그 연구실에 몰두할 수 있게 전에 해보고 싶었던 것들은 다 해보고 들어오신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이 연구실에서 보길 바라면서 <laughs> 오면 잘해드릴게요.
아니 뭐 저희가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긴 했는데 할만해요.
아, 재밌죠?
<laughs> 네, 그러면 연구실에서 나중에 뵙겠습니다. <laughs>
자리는 만들어 둘 테니까 <laughs> 바로 말만 하고 오면 돼요.
본인도 오실 생각 있는지.
저요?
네.
어, 저는 아직 이 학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제가 이 학년 때 들어왔습니다. <laughs>
아, 생각 있으면 말해. <laughs>